왜? 내가 뭘 잘못했는데? 아니 밥 한 번 못 먹는 게 그렇게 화낼 일이야?
정말 그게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야? 밥 때문이라고?
아니 그럼 뭐가 문제인데? 아니 뭐 때문에 그래?
내가 단도직입적으로 말할게. 왜 너만 취직한 건데?
아 그거야? 아 그거였어? 아니 뭐 면접관들이 내가 뭐 더 잘했나 보지.
그래, 내가 잘난 거 하나 없는 인간이지, 그래.
아니 내 말은 그 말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너도 잘했지만 너가 회사 스타일이랑 다른가 보지.
그럼 난 어디랑 어울리는데? 가정주부?
아, 세빈아, 세빈아, 세빈아.
하냐?
여기 도서관이니까 좀만 조용히 하자.
네가 뭔데 내 목소리 통제하려 해. 그래, 내가 그렇게 부족해? 그렇게 내가 안타깝냐고.
아니야 세빈아. 내가 먼저 취직했지만 너도 잘하니까.
맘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마라. 너 빈말인 거 내가 몰라?
뭐? 내가 그렇게 잘못했냐? 너는 왜 열등감에 쩔어가지고 축하는 못 해줄 망정 나한테 화를 내는 건데?
열등감? 그래, 넌 그렇게 생각하겠지. 야, 헤어지자. 난 열등감에 쩔어가지고 너같이 잘난 애랑 못 사귀겠다.
세빈아.
아, 무거워. 왜 맨날 나한테만 이런 거 시키냐. 뭐야? 뭐지? 아, 뭐야. 도서관이나 가야겠다.
부디 선택한 그 길이 옳은 것이기를. 몇 번이고 지나쳐온 곳에 대한 마음을 가늠해 본다. 언제든 버릴 수 있다고 생각했으면서도 막상 없어지면 빈자리에 당황한다. 교착되어 있다. 우린 변했다. 서로 아무 일도 없었던 듯 굴지만 사실은 그날의 일을 의식하고 있다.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균열을 만들고 마침내 뒤돌리고 만 것이다. 이제는 정녕 지친 것이다.
아, 문제라는 거야 뭐야 진짜. 아씨, 아파.
아, 죄송합니다.
아, 네, 뭐 제가
감사합니다.
이건 제가 빌려갑니다.
1+1이야. 먹어.
봐. 사랑이 끝나는 곳에서도 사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이 있어. 우리는 서로에게 봄길이었고 끝없이 걸어갈 수 없었던 순간이 있었지만 나는 계속 걸어오고 있었어.
아, 그럼 이제 무슨 책 읽지?
사랑의 기술?
아, 그거 우리 처음 본 책 아니잖아.
어, 그럼 나이덕 시집.
어, 그래, 그거.
진짜 나밖에 모르는구나?
아니, 책밖에 모르는 건데.
아, 몰라, 가자.
너에게로 가지 않으려고 미친 듯 걸었던 그 무수한 길도 실은 네게로 향한 것이었다. 나의 생애는 모든 지름길을 돌아서 네게로 난 단 하나의 에움길이었다.